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즉시 주식상품권 일만 원을 드리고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염블리 도서 함께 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염승환 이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그 이슈체크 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너무 힘드셨고 이번 주 내내 뭐 힘드셨을 것 같고요. 너무 어려운 장이었고 특히 삼성전자에 대한 그냥 외국인의 미쳐버린 그 매도가 그냥 증시를 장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손쓸 수 없었던 것 같고, 한 분이 이제 여기 뭐 이성수라는 이제 전문가 분이신데 이분께서 뭐 글을 되게 좀 잘 쓰시는데 이제 뭐 이게 뭐 무조건 이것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제 외국인들이 또 디램이 안 좋아서 판 것도 있으니까. 그렇지만 일정 부분 이런 부분도 맞다고는 봐야 되는 게, 지금 이제 메모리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때문에 증시가 급락을 한 건 맞죠. 이게 외국인들 판 거거든요. 오늘 오늘 그냥 뭐 쏟아버렸어요. 그냥 한마디로 이 외국인의 매도가 좀 너무할 정도로 쏟아내버렸죠. 그래서 오늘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 근데 하필 그 엠에스시아이 지수라고 아실 거예요. 이 지수를 벤치마킹 그대로 복제해서 추종하는 자금들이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경이 넘는데, 조가 아니라 경, 조 다음에 경단이 있죠. 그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따라다니는 돈들이 어마어마한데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에는 항상 rebalancing이라고 있어요. 어느 나라는 비중을 올리고 어느 나라는 빼요. 근데 우리나라는 신흥국에 포함되어 있는데 항상 거기에 걸리죠. 예. 그래서 이번에도 뭐 중국 국외 때문에 빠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예, 그건 뭐 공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보시면 올해도 이월, 특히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이슈 있었죠. 물론 이제 그때 공매도도 있었고, 또 공교롭게 이번 팔월에는 삼성전자 디램 이슈 조 단위로 쏟아지는데 너무 심할 정도로 파는 거죠. 예, 이런 부분들이 기계적인 힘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일부 기계적인 매물도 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예, 다만 이게 무조건 뭐 다 이대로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게 틀렸다고 보진 않는 게, 뭐 외국인들 매도 오늘 삼 조 가까이 나왔잖아요. 예, 많이 나왔죠. 근데 무조건 저게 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지금 업종을 보시면 외국인들 지금 매도거든요. 그래서 한번 누적으로 볼까요? 이번 주에 이번 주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외국인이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를 칠 조를 팔았어요.
예, 근데 전기전자를 칠조 사천억. 그러면 어? 더 많이 판 거죠. 전체 시장을 칠조 팔았는데 전기전자를 칠 점 사조 팔았다. 그럼 나 사천억이 남잖아요. 오천억이 남아. 사천구백억이니까. 오천억은 다른 걸 산 거예요, 사실상. 그죠? 그러니까 저게 저 패시브 펀드라 그러죠. 벤치마킹. 삼성전자만 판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 섹터를 다 팔았어야 돼요. 그죠? 모든 걸. 그래서 무조건 뭐 그것 때문이라 보기는 어렵고, 저는 저것도 일부 맞고, 그러나 더 컸던 건 좀 전기전자 디램에 대한 이슈 때문이 아닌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도체가 안 좋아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주구장창 판 거예요. 보면 이번 주에 화학주는 무려 삼천오백억 샀고요. 금융주, 카카오뱅크, 통신주, 자동차 조선, 아니 뭐 우리 대표 기업들 다 샀습니다. 그나마 굳이 판 게 뭐냐면 음식료, 제약바이오, 해운, 항공, 뭐 서비스 업종 일부 요것만 팔았고, 근데 사실은 제일 많이 이게 서비스업은 뭐냐면 이천억 팔았죠. 이거는 크래프톤이에요. 나머지는 뭐죠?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얘가 한마디로 나라 전체를 판 건 아니에요. 그냥 삼전 닉스를 다 갖다 퍼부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좀 의도적인 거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버틸 재간은 없잖아요. 저렇게 공격적으로 때리니까. 근데 요 수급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 증시 전체가 정말 안 좋아서 외국인이 다 떠난다. 이 시각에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도 어쨌든 이제 여기 뭐냐면 이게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좀 빠졌다면 이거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나빠서 판 건 아니잖아요. 이런 rebalancing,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우리나라 비중이 줄어들어서 많이 빠졌다면 그건 뭐 수급 이슈고, 예, 뭐 나쁜 건 아닌 거죠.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된 문제니까. 그래서 좀 너무 어려운 장이었지만 여러분들 뭐 극단적인 공포심 갖지 마시고, 또 오늘 원달러 환율도 보시면 막 급등해요. 당연히 안 좋죠. 근데 저렇게 팔아 제끼니 뭐 선후 관계가 바뀔 수밖에 없고, 그러나 여전히 저는 개인들의 유동성 풍부하고 외국인의 매도에 의한 급락은 방-, 분명히 나왔지만 여기서 시장을 버려서 우리 이제 도망갑시다. 리스크를 관리해야 될 그런 모습은 저는 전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기전자의 그냥 무너짐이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물론 안 좋습니다. 안 좋고 버티던 기업까지 좀 빠진 건 사실이지만 지금 구간에서 시장을 뭐 버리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 좀 더 빠질 수는 있어요. 한 삼천백오십에서 삼천백이십 정도. 한 번 더 맞을 수는 있어요. 각오는 해야죠. 그러나 사고 팔고 하기 힘들어요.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중 유지하시고 좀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삼성전자는 지금 분명히 과매도는 맞아요.
과매도 구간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그렇고 이십 일 이격도 이 보조 지표로 좀 확인도 하는데, 보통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오면 좀 과매도거든요. 이십구까지 왔어요. 거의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일이에요. 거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드문 지금 하락이 나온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선 조정은 받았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좀 일정하게 좀 주 중반 이후에 반등을 좀 기대하면서 이번 주말 잘 보내시고, 아무튼 힘들 내시고요. 한국 증시 뭐 결코 뭐 망하지 않았습니다. 펀더멘탈 여전히 좋고 투자 심리는 좀 안 좋지만, 그리고 외국인의 일방적인 삼성전자 하이닉스 공격에 의한 하락인데, 반도체가 끝났다고 보시는 분은 다 파셔야 됩니다. 예, 진짜 반도체 끝난 것 같다. 그러나 저는 거기에 동의를 안 하고 있고, 뭐 올해 사 분기랑 내년 일 분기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벌써 여기서부터 반영한 거예요. 이미 이때부터 반영을 지금 한 게 아니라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뒤늦게 또 뭐 Winter is coming이라는 그 보고서 나오고 또 그랬던 건데, 어느 정도 반영은 충분히 됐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근데 이번 힘든 한 주 너무 고생하셨고 잘 쉬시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날, 화요일 날은 또 라이브 있으니까 그때 라이브 시간에 오전 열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예, 제가 뭐, 제가 뭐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없네요. 뭐 힘, 기운 내시라는 얘기밖에는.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주식상품권 일만 원을 드립니다. 또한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칠십칠을 추가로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